이후에 해서 고려 팔만대장경 판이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따로 공부를 해야겠습니다. 풍경이 정실이 아주 좋습니다. 아주. 저 이쪽 위에 안에 우리의 그 보물 팔만대장경, 수없이 많은 맺힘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해인사가 여태까지 7번의 대화재 그리고 전실이 다 소실되는 그런 7차례씩이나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우리나라 그 고려 팔만대장경을 보관하고 있는 데는 어떤 그 신의 힘에 있었었는지 아니면 어떻게 무슨 그 하느님의 아니면 부처님의 아니면 여기 가야산의 산신령님의 그런 은덕, 그런 행운을 받아서 그런가 팔만대장경이 있는 곳만 소실이 안 됐다고 합니다. 엄청납니다. 아주. 이런 것에 보면 아주 확실히 우리 민족의 선인들의 팔만대장경이 여기 있답니다.
여기에 지금 보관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저도 이렇게 처음 봅니다. 이렇게 좀 빠른 시간을 통해서 팔만대장경 사진으로 지금 이렇게 해놓았습니다. 제 좋은 세상과 인생 유튜브 채널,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